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자, 오늘은 7월 분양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서울, 경기, 인천 위주로 추천드릴 만한 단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서울부터 들어가 볼게요. 래미안 라그란데를 보면 1호선 신이문역하고 외대앞역 바로 근처에 들어옵니다. 주변에 유명한 대학교들도 많이 위치한 걸 볼 수 있고요. 여기뿐만 아니라 주변이 대부분 다 재개발 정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낙후된 건물들이 싹 사라지고 새로운 건물들이 많이 올라올 겁니다. 자, 초등학교 근처에 위치한 거 볼 수 있고요. 바로 옆에 이문휘경 재정비 촉진지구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초에 분양했던 휘경자이 디센시아를 보면 여기도 분양가가 조금 비싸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아주 성황리에 완판이 됐었죠. 경쟁률하고 당첨가점 커트라인이 상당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분양하는 물량은 아쉽게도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만 가능해요. 서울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52, 55, 59 소형 평형 있고 74, 84 중형, 99, 114 중대형 평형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중형 사이즈 이상부터는 많은 분들이 선호하기 때문에 조합원분들이 가져가셨을 것 같고요. 나머지 소형 물량들, 이 물량들 위주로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3069세대 중에서 920세대에 일반 분양하고요. 다음은 청계 SK뷰. 자, 신답역, 2호선 신답역 바로 옆에 들어오고 좀만 더 걸어가면 5호선 답십리역도 있습니다. 이 신답역이 그 2호선 서클라인은 아니에요. 서클라인에서 살짝 삐져나온 라인이지만 그래도 초역세권 단지임을 고려하면 교통적인 측면은 정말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청계천도 있고 단지 세대수는 작긴 하지만 바로 옆에 재개발 정비사업 하는 곳이 있죠. 용답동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여기 단지도 나중에 크게 아파트가 들어오면 대단지의 이점을 어느 정도는 누릴 수 있습니다. 59 타입하고 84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 396세대 중에서 108세대만 분양을 합니다. 세대수 자체는 정말 적습니다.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자, 상도 11구역이고요. 여기는 후분양 단지로 들어갑니다. 장승배기역, 7호선 장승배기역하고는 거리가 조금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상도초등학교는 근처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단지도 6월 달에 분양을 한다고 했었는데 일단 지금 7월로 미뤄진 상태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분양 같은 경우에는 24년 초쯤으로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입주가 아마 이때쯤 할 겁니다. 마찬가지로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 우선 공급하고요. 59, 74, 84로 구성되어 있고 771세대의 일반 분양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 여기 기다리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거예요. 구의역, 2호선 구의역 안쪽 라인에 들어오고요. 2호선 서클라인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한강하고도 가까이에 위치를 하고 그리고 초등학교도 가까이에 있어요. 여기는 주거 복합단지이기 때문에 아파트 내에서 편리하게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대략적으로 분양가가 나왔는데 74 타입이 한 12억 5천만 원 정도에 나올 걸로 예상되고 있어요. 그리고 84 타입은 14억 초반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한 1, 2억 정도만 싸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요즘 청약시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분양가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요즘 가파르게 오르는 추세예요. 74, 84, 101, 124 타입으로 구성되고 1063세대 중에서 631세대 분양합니다. 여기는 예상대로 분양가가 비싸게 나올지라도 완판되는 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입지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여기 같은 경우도 6월달에 나온다고 했는데 또 연기가 됐죠. 49, 59, 74 타입으로 구성되고 1265세대 중에서 296세대 분양합니다. 문정역하고의 거리는 어느 정도 떨어져 있고요. 초등학교는 바로 앞에 문정초등학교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원도 앞뒤로 끼고 있는 거 볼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여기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죠. 51타입, 59타입 분양하고 761세대 중에서 173세대 분양합니다. 청량리역까지는 뭐 역세권은 아니에요. 역세권 아니고 걸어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옆에 초등학교 붙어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 있고, 자, 청량리역에는 호재가 정말 많죠. 현재도 6개 노선이 지나가는데 앞으로도 4개 노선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GTX-B랑 GTX-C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옛날에 청량리를 생각하면 안 될 정도로 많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나중에 교통 호재도 다 실현되고 주변에 재개발이 어느 정도 완료되고 나면 여기는 진짜 옛날 모습을 찾기 힘들어질 거예요. 그만큼 투자 가치가 높은 곳입니다. 자, 입주자 모집 공고 요약된 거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있고요. 이번에 청약 접수를 7월 10일, 7월 11일 날 넣으시면 되고 당첨자 발표 7월 18일에 있습니다. 여기도 입주까지는 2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전매 제한 1년이기 때문에 추후에 전매 가능합니다. 분양가는 저렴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51 타입이 7억 중반, 59 타입이 8억 중반 이상으로 나오게 됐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경기도로 넘어가겠습니다. 광명 4구역 아이파크 센트럴. 자, 광명 뉴타운 내에 들어오고요. 광명 뉴타운에서도 좋은 입지에 속합니다. 7호선 광명 사거리역하고 가까이 위치하고 광명초등학교도 가까이에 있네요. 앞전에 분양했던 곳들이 분양가가 비쌌음에도 불구하고 완판되고 있는 걸 보면 여기도 무리 없이 완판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84 타입 기준에서 한 12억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상당히 분양가 자체는 비싸긴 합니다. 광명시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100% 우선 공급하고요. 39, 49, 59, 75, 84, 113으로 구성이 됩니다. 아무래도 소형 평수 위주로 많이 나올 거예요. 1975세대 중에서 425세대만 분양합니다. 좋은 것들은 대부분 조합원분들이 많이 가져가셨어요. 그분들은 청약 당첨되시는 분들하고 그 필요 자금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시간 자체도 다르고요. 그분들이 좋은 걸 가져가는 게 당연합니다. 어떻게 보면. 자, 다음으로는 힐스테이트 더 웨이브시티. 자, 앞전에 분양했던 시화 MTV 푸르지오 디오션이 여기죠. 바로 옆 단지에 분양을 하게 됩니다. 여기도 시흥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100% 우선 공급하고요. 59 타입, 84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1796세대 중에서 뭐 오피스텔하고 이런 거 다 제외하고 아파트는 851세대 분양하고요.
여기는 시화공단 있는 그곳입니다. 뭐 공기가 안 좋다는 얘기도 있긴 한데 어쨌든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곳이기 때문에 다른 곳들처럼 분양가를 함부로 확확 올리거나 그러지 못해요. 하지만 이 주변 시세가 워낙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았음에도 현재 막 엄청난 메리트 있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바로 옆에 초등학교 있고, 그리고 인공서핑장이 있는 거북섬, 여기 보면 거북이 모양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시화공단 쪽에 일자리가 있고 뭐 서핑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입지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가게 되면 송도도 가까이에 위치하고요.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가 뚫리게 되면 송도까지는 정말 가깝게 갈 수 있습니다. 송도에도 일자리가 정말 많죠. 시화 MTB 푸르지오 디오션 보면 경쟁률이 그래도 한 두 자릿수, 한 자릿수에서 이렇게 기록이 됐습니다. 분양가는 분상제를 적용받아서 이 정도 수준에서 나왔었고요. 가점 커트라인도 이 정도면 뭐 낮다고는 볼 수 없겠죠. 다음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올라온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 1, 2블럭, 경기도 시흥시 은행동에 들어오게 되고요. 시흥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100% 우선 공급합니다. 자, 84 타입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1블럭 1230세대, 2블럭 903세대. 두 곳 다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복 청약 가능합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달라요. 1블럭이 7월 19일, 2블럭이 7월 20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입지 환경을 보면 저 신천역까지는 상당히 멀기도 하고 신천역 이 서해선이 그렇게 메인 노선은 아닙니다. 입지적으로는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초등학교도 건바위초까지 조금 거리가 있는 편이긴 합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입지가 이쪽인데 이쪽에서 조금 떨어져 있어요. 여기는 공장단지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주거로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선호하진 않아요. 이번에 분양가 나온 걸 봤을 때 84 타입 최고층이 한 7억 2천 정도에 나왔죠. 주변 시세에 비해서도 너무 비싸기도 하고 입지도 뭐 그렇게 메리트 있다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분양가가 조금 아쉬운 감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시흥에 거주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기타 지역까지도 넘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 단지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지만 그래도 뭐 실거주용이거나 오랫동안 투자로 묵혀둘 수 있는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입주가 27년으로 한 4년 정도 남았기 때문에 뭐 시간적 여유는 충분합니다. 그때까지는 계약금 10%만 있으시면 되겠죠. 중도금 대출은 모두 다 실행이 됩니다. 중도금 이자도 한 1, 2회까지는 무이자로 되고 아마 3회부터 후불제 이자가 붙는 걸로 알고 있어요. 분양가 자체는 비싸지만 자금을 효율적으로 운영하시려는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도 특공 접수 10일, 1순위 11일, 당첨자 발표는 19, 20일입니다. 자, 1블럭 먼저 하고 그 다음에 2블럭. 둘 다 당첨되면 19일에 먼저 발표한 1블럭이 우선적으로 당첨되는 겁니다.
자, 평택 브레인시티 2블럭. 자, 평택 브레인시티에서 가장 먼저 분양하는 곳이고요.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브랜드가 들어갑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고덕국제신도시 아래쪽에 지제역 역세권. 국제신도시랑 지제역 사이에 이렇게 브레인시티가 형성되고요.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25년 예정, 아주대병원 30년에 개원한다고 합니다. 둘 다 아직 멀긴 했지만 나중에 다 완성이 되고 나면 그래도 가까운 곳에 위치하게 되고요. 유치원, 초등학교 단지 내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첫 분양 같은 경우는 눈치 싸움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경쟁률이 낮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뒤이어 공급하는 곳들은 분양가가 더 비싸게 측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첫 분양은 너무 눈치 보기보다는 일단 청약해서 잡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곳이기 때문에 분양가가 이것보다 싸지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평택 1년 이상 30%, 경기도 6개월 이상 20%, 그리고 수도권이 아니라 전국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50% 배정합니다. 5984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총 1700세대 분양합니다. 자, 여기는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랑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넣으셔야 돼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았고 그리고 26년 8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59 타입이 4억이 조금 안 되는 선에서 84 타입이 5억 중반이 안 되는 선에서 이렇게 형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인천으로 넘어가 볼게요. 청라에서 분양하는 연희공원 호반써밋 파크 에디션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청라 신도시, 자, 이 호수공원이 메인인데 여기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연희공원 바로 근처에 들어오게 되고요. 아마 여기는 공원을 일부 지어주는 대가로 여기 아파트를 건설해서 이제 건설사들이 이윤을 추구하게끔 하는 특례 사업으로 진행이 됐을 거예요. 바로 근처에 LG전자 있고, 그리고 아직 멀었지만 스타필드 청라, 뭐 아산병원, 코스트코 이런 것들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교통이 중요한데 뭐 아쉽게도 여기는 교통이 좀 멀리 떨어져 있긴 하죠. 나중에 서울 7호선이 연장된다고 하지만 여기까지도 역이 굉장히 멀긴 하고요. 교통에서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공원을 끼고 있는 만큼 이러한 인프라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 가능하고요. 84 타입, 99 타입 1370세대 분양합니다. 자, 6월달에 분양하려다 못한 거예요. 검단신도시 RC1 롯데캐슬 넥스티엘입니다. 자, 이번에 롯데캐슬이 분양을 많이 하네요. 자, 백일역 주변에 들어오게 되고요. 검단신도시 1단계 중에서도 상위권 입지에 속합니다. 인천뿐만 아니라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 청약 가능하고 84 타입, 108 타입 주상복합으로 들어옵니다. 372세대로 많은 세대수 분양하지는 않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단 5차 디에트르 더 에듀. 자, 에듀라는 이름답게 근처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유치원이 모두 다 붙어 있습니다. 백이역하고 거리는 조금 먼 편이고요. 그리고 아파트 뒤쪽에 공원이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수도권 거주하시는 분들 청약 가능하고 5984 타입, 가장 인기 있는 5984 타입으로 분양합니다. 총 781세대 분양을 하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서울, 경기, 인천 분양 물량을 봤고요. 이 중에서도 한 절반 정도는 또 8월로 연기되고 9월로 연기될 수도 있습니다. 청약 일정이 다가와서 허겁지겁 청약을 하기보다는 그 전에 많이 공부해 두셨다가 본인한테 맞는 청약지를 몇 군데 후보를 추려본 다음에 분양이 나오면 청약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소개해드린 단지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올라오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